오늘은 매 시즌 무럭무럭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IBK기업은행 김주향 선수에 대해 알아볼 거야. 1999년 3월 27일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났고
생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.
치평초, 광주체중, 광주체고를 나왔어. 신장은 180cm, MBTI는 ISFJ라고 해.
누가 IBK기업은행 선수 아니랄까봐.
김주향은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배구를 시작했고 큰 키와 위력적인 스파이크를 앞세워 체육중 1학년 때부터 주전으로 발탁되었고 3학년 때는 전국대회 3연패를 이끌기도 했어.
클래스가 남다르네.
2015년과 2016년에는 청소년 대표팀에 선발되었어. 그 당시 대표팀 명단을 보면 지금 V리그를 이끌어가고 있는 선수들의 이름이 보일 거야. 2017-2018 시즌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3순위로 현대건설에 지명되었고 이날 김주향은 인터뷰에서 센터, 레프트 다 소화할 수 있는 점이 내 장점이다. 열심히 해서 꼭 팀에 필요한 선수가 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어. 김주향은 2018년 2월 6일 5라운드 IBK 기업은행과의 홈경기에서 3세트 승부처에 투입돼 프로 첫 득점을 올렸어.
얼마나 기뻤을까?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잤겠다.
이후 2019-2020 시즌에는 IBK 기업은행으로 이적하게 되었고 2019년 12월 7일 한국도로공사전에서는 데뷔 후 가장 많은 득점인 26득점을 올리며 개인 한 경기 최다 득점 신기록을 달성했어. 2021년 3월 7일 KGC 인삼공사전에서는 25득점을 해내며 팀을 봄배구로 이끌어 팡팡 플레이어에 선정되기도 했지. 3년 만에 열린 V리그 올스타전에서는 총 82,589표를 득표로 데뷔 첫 올스타에 선정되기도 했는데 이때 팬들이 지어준 별명은 주황주황이야.
왜 주황주황인데?
그건 이제 주황주황이 알려줄 거야.
그때 제가 스벅커피를 들고 있었는데 name이 주황주황이어가지고 그거 보고 해주신 것 같은데.
김주향은 땀이 상당히 많이 나는 체질이라서 1세트 초반부터 앞머리가 늘 젖어있어.
땀 흘리는 우리 향이 너무 멋있고요.
그리고 유심히 살펴본 결과 리시브할 때 팔꿈치 아대를 만지는 게 버릇인 줄 알았는데 본인의 피셜은 팔을 굽혔다 폈다 하는 게 버릇이래.
향큼이 다 됐네.
향큼이? 향큼이가 누군데?
팬들 애칭이 향큼이래.
김주향의 좌우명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이고 인스타그램만 들어가 봐도 알 수가 있어. 최근 롤모델로 같은 팀의 김희진 선수를 꼽았는데 자신의 방 책상 위에 달력도 있어.
그럼 난 주향이 달력 주면 안 될까?
응, 안 돼.
너무해.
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은지에 대한 인터뷰 질문에서는 늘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해서 주어진 기회를 살릴 줄 아는 선수라고 답했어. 이상으로 김주향 TMI를 마칠게. 항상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김주향 선수를 응원해줘.